어, 여러분.
네.
네.
샌드박스에서 그 뭐시기냐, 그 최애고 문화재를 한대요.
그
연말
어?
시청하면은 우리들이랑
문화재.
최고등학교 공식 굿즈샵 여기?
응.
어 잠깐만. 빅 빅헤드 너무 귀여워.
그지? 나 좀 카와이 하긴 해.
<laughs> 아니
그거 너
어!
빅헤드 너무 뭐야 왜 이리 귀여워?
아니야.
보의 레이더망에 들어왔다.
절대 아니야.
어 아니 왜 이리 귀여워? 어 잠깐만요. 근데 왜 마마님은 극세사 담요 없죠?
네.
있어요. 밑에 있어요.
극세사,
어딨어요?
굿즈를
네, 아, 저
어딨어요?
눌러서 봐야 돼요.
있어요. 네, 있어요.
극세사 담요 만들자고 했는데 마마님 안 한다 했어요?
어딨어요?
아니, 이, <laughs> 있, 있,
안 한다 했어요?
<laughs>
있는데.
어 찾았어요, 찾았어요, 찾았어요.
어, 있습니다.
예. 음 음.
저 네.
마마님 까와이 하시네요.
<laughs>
까와이에요.
백곰파도 있나요? 백곰파 보여주실래요?
아가리또.
예.
보혜님?
백곰파도 있습니다.
네 백곰파요? 잠깐만요.
음.
오 양 양말 귀여워요.
<laughs>
<laughs>
아, 양말 귀여워요는 좀, 잠깐만.
왜 나는 하부에
귀여워요?
약간
왜? 차보해님 스타일인가요?
양말 귀여워요는 좀.
네네. 잠시만요.
음.
또 볼게요, 또 볼게요.
아, 씨.
<laughs> 아니 그래도
네. 하지만 여기서 등장한 마뫄!
<laughs>
이거 뭔가요? 양말은 뭔가요? 이거는 무슨 니삭스라고 하나요?
오 쉣!
까와이한데요.
어 씨 저렇게 잘 알아?
굿.
진짜 개싫어.
예.
마마야 너 쳐다보고 있어 보혜가.
<laughs>
샅샅이 쳐다보고 있어.
<laughs> 홀리 쉣.
<laughs>
여기서 포인트. 딱 이제 게임까지 하면서 게임기 만지면서 옆에 살짝 쳐다보는 포인트. 여 요쪽 요쪽 쳐다보는 거 느껴지시나요? 이쪽 시선 느껴지시나요 지금?
느껴집니다, 집니다.
아주 좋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곰파님 어 현장 스태프 투어 진행 이거 해야지.
후. 응.
돌아다니면서 찍어야지. 이벤트 참가하고.
음.
이거에서 럭키 드로우를 했을 때 팬미팅이 당첨될 수 있다.
네.
오.
우와.
그러면은 그 전화하나요? 연락하나요?
그쵸.
그쵸?
귀 한쪽에 대고 "여보세요? 여보세요?"
<laughs>
어 마 마마님, 마마님.
아, 미안.
저 저 시청자예요.
아, 다가오지 말아줄래, 잠깐만.
저 저 저 보혜예요. 저 채팅 열심히 치고 있어요.
마마님
<laughs>
팬이에요.
아니, 아니, 안 그래.
제가 제가 십 년
아니, 뭐.
어?
전부터 봤는데요.
<laughs>
벌써 십 년이나 됐어?
구, 곰파님.
아, 진짜 보혜랑 헤드 진짜 뒤통수 개마렵네.
헤 헤드님, 헤드님.
야, 나 내 이름 부르지 마.
헤드님 저예요. 저 저 십 년 넘게 봤어요, 헤드님.
그래, 이리 오도록 해.
아!
<laughs>
와서 뭐해? 와서 뭐 하냐고. <laughs>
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요 정도면 됐을까요?
아, 감사합니다.
좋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제가 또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. 방송 어 네네네.
광고비 입금 들어갈 거예요, 보혜씨.
저 방송각 잰 겁니다.
<laughs>
제가 막 실제로 이렇거나 그런 건 아닌 거 아시죠?
어.
아이 그럼요.
예?
네. 저 그런 거 진짜 저 진짜 사심 일 도 없답니다.
어 뭐라고 했어요?
뭐라고?
보혜야, 내가 마뫄 담요 하나 보내줄 테니까 맨날 끌어안고 자, 보혜야.
보이는
네 감사합니다.
아니, 왜 나야?
저 저 그러면은 그 종류별로 다 받을 수 있을까요?
중간에 냄새도 한 번씩 맡고.
<laughs>
아니, 왜 나야? 아니, 다른 사람 거 보내, 다른 사람
아.
아니 마마가 아니 고, 그 뭐야 저 뭐야 보혜가 누나 좋아하잖아.
거!
음.
아니, 곰파도 누나야. 곰파도
아, 아,
곰파는
누나잖아.
아, 나는 이모지, 뭐 이모지,
이모지.
그래.
이모지. 난 괜찮아.
나도 이모.
그리고 그리고 곰파님 아직 알아가는 과정이잖아. 나 거기까지는 안 갔어 곰파님은.
그치, 그치. 아, 아, 아직 나도 잘 어색해.
어. 우리 아직 그 정도로 가깝지 않아. 어?
잉. 아무래도 둘이 친하지.
하지만 마마 누나 우리 오래 봤잖아.
응.
어?
그치, 그치, 그치. 남녀로 좀 더 알아가고 뭐.
아니,
그치 그치.
응, 응.
보혜야, 우리 그 정도인가?
내가 그 받으면은 페브리즈 꼭 뿌릴게.
어?
어, 걱정하지 마.
<laughs> 진짜.
걱정하지 마. 향기롭게 만들어 놓을게.
너무 고통스러워. 이런 상상을.
아니면 나 방음부스 옆에다 붙여놓을까? 방음부스 옆에다 붙여놓을까?
와! 상상하기 싫어.
<laughs> 왜?
<laughs>
뭐가 문젠데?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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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다란 body pillow 사줄 테니까 거기다가 붙이자.
<laughs>
어때?
우와.
진짜.
어? Go? Go?
말고.
Go go go?
아니야. 다른 굿즈들 예쁜 거 많아. 어, 종류별로 그냥 다 보내줘. 음.
종류별로 다 보내면 그 중에서 마마 거 제일 좋아할 거야.
그럴 거야. 응.
아, 헤드야 무슨 소리니? 너 저렇게 귀여운데. <laughs>
<laughs>
귀엽긴 해 이거. <clears throat>
그럼.